아, 그래, 수고가 많다.
잠시만 대기해 주십시오.
뭐고 이거? 아, 뭔데? 야, 이 부대 그 중대장 새로 온다는 얘기 못 들었어?
아, 그 새로 오신 중대장이십니까?
내가 임마 새로운 중대장 아이가.
죄송합니다. 아, 들어가십시오.
똑바로 근무해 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나와.
들어가십시오. 충성.
충성.
그래, 충성.
선배 오셨습니까?
그래 임마.
아니, 미리 말씀하셨으면 제가 위병소로 모시러 나갔는데 말입니다.
야, 위병소로 모시러 오고 말건 이 새끼야. 네 아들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고? 위병소에서 내가 새로운 중대장이다 이 말 한마디 하니까 신원 확인다라고 바로 출입시켜주던데, 만약에 내가 간첩이었으면 이거 보안 다 뚫렸어 임마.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교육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새끼 진짜 이거 똑바로 해라 임마. 니부터.
죄송합니다.
아,
주광원.
이병 주광원.
너 몇 살이라 그랬지?
예, 올해 30입니다.
이 새끼 나보다 5살이나 많네. 야, 너 대가리에 똥 만들었냐?
무슨 일이십니까?
너 아까 위병소 근무 쓸 때 절차대로 안 하고 그냥 통과시켰다면서.
아, 그거는 중대장님께서 새로 오셨다고 하셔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아, 이 새끼 변명하는 거 보소. 야, 중대장이 오고 연대장이 오고 국방부 장관이 오고 우선 못 들어오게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 이 새끼 나이 처먹고 할 줄 아는 게 없네. 너 같은 애들이 나중에 전역하고 사회 나가서 직업도 없이 그냥 부모님 등골 빼먹고 사는 거야, 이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야, 다음부터는 대통령이 오고 미국 대통령이 오고 절차대로 하라고. 못 들어오게 막아.
알겠습니다.
계속 들어오려고 하면 총으로 쏴버려.
아, 그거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여기 군부대야, 군부대. 간첩이면 어떻게 할 거야?
알겠습니다.
아, 나 스타 달아야 되는데. 아, 나 스타 달아야 되는데. 너 같은 새끼들 실수해가지고 나 진급 못하면 네가 책임질 거야, 임마? 너 이번이 그냥 안 넘어가. 너 이번에 신병휴가 자를 줄 알아. 알았어?
죄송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이 새끼 진짜. 동주보안 소위 이종헌입니다.
그래, 중대장인데.
충성!
그 다음 주에 우리 부대 사단장님 방문하니까 단디 준비해라.
알겠습니다. 확실하게 준비해놓겠습니다.
그래, 니만 믿는다.
다음 주에 사단장님 오는데 준비 똑바로 해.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야, 청소할 때도 시계 건전지까지 뽑아가지고 안까지 닦으라고. 어? 야, 그 화장실 청소할 때도 변기 다 분리해서 염산 뿌리고 안에 있는 찌꺼기 같은 거 이런 거 다 남김없이 뽑으라고. 그리고 너희들은 사장님 오실 때까지 화장실 냄새 배면 안 되니까 화장실 사용 금지다. 뒷산 가서 뭐 대충 해결해. 알았어? 까라면 까, 이 새끼야. 야, 그리고 부대 진입로 보니까 낙엽 떨어져 있던데 사장님 들어오시는 길에 낙엽이 말이 돼?
아닙니다.
야, 그거부터 지금 당장 나가서 쓸어. 활엽수, 침엽수 나눠서 쓸어. 알았어?
아, 그거 왜 나눕니까?
새끼가 계속 끝까지 말대꾸하네. 야, 너희들 준비 족같이 해가지고 사장님 눈밖에 나면 너희들 다 영창이야, 이 새끼야. 빨리 가!
알겠습니다.
새끼들이.
야, 이거 투스타가 운전하는 차도 타보고 이거 영광인데.
아이, 무슨 말씀이십니까? <laughs> 제가 국방부 장관님을 이렇게 모실 수 있어서 제가 더 영광이죠.
<laughs> 이 녀석 이거.
아, 그리고 선배님 국방부 장관 되신 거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 이 사람 이거 창피하게 자꾸 왜 그러나? 국방부 장관도 됐으니까 자네한테 한턱 쏴야겠는데 말이야.
너무 감사하죠.
오늘 저녁에 시간 되나?
예, 오늘 괜찮습니다.
그래, 오늘 거하게 한번 마셔보자고.
퇴근 후에 좋은 데로 모시겠습니다.
퇴근 후에 잠깐만, 그 시간이 좀 애매한데 말이야.
네.
자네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나?
예, 저 오늘 예하부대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말이야, 내가 기다리기도 좀 애매한 시간이니까 부대 방문 같이 하는 게 어떻겠나? 내가 장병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국방부 장관으로서 좀 봐둘 필요가 있지 않겠나?
예, 그럼 같이 가시죠, 선배님.
그래, 가보자고 지금.
예.
아, 이 부대구만. 야, 이런 작은 부대까지 챙길 줄 아는 게 아주.
선배님 지금 부대에서 좀 급한 전화가 온 것 같은데 이거 좀.
아, 그래, 전화 받아.
예, 예, 받아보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을게. 그래. 무슨 일이야?
예, 선배님, 아, 이게 지금 부대에서 우리 병사 한 명이 좀 크게 다친 것 같은데 제가 좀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아, 그래. 사단장이라면 그 병사의 건강이 제일 우선이지. 그럼 말이야, 이 부대는 내가 먼저 둘러보고 있겠네.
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그래.
제가 그럼 가가지고 병사 잘 돌보고 빨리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게.
야, 나이만 처먹은 새끼.
이병 주광원.
오늘 사단장님 방문하는 거 알지?
예, 그렇습니다.
야, 똑바로 근무서라고.
알겠습니다.
오늘 내 군생활 미래가 달린 날이다. 야, 너 실수해서 내 진급 막히면 넌 그때 사형이야, 사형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하, 이 새끼 좀 불안한데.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예.
예, 선생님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 오늘 그 사단장 방문하기로 한 날이죠?
예, 맞습니다.
오늘 제가 그 사단장이랑 같이 동행하기로 한 국방부 장관입니다.
아, 국방부 장관님이시
예. 근데 이 사단장한테 일이 생겨가지고 제가 먼저 왔는데 어떻게 부대 방문 좀 할 수 있을까요?
들어오시려면 또 절차가 있어가지고 먼저 국방부 장관님이 맞는지 좀 확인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당연하죠. 군부대인데 보안이 철저해야죠.
네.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일단은 제가 지금 이등병이라서 잘 몰라가지고 저 위병 조장한테 좀 물어보고 와도 되겠습니까?
아예 그렇게 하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야야야야야!
아, 이병 주광원.
야, 모르는 아저씨랑 왜 노닥거리고 있어?
아, 저기 저 신분 좀 확인해야 돼서 그러고 있었습니다.
아, 오늘 사단장님 오셔가지고 바쁜 날이라니까, 이 새끼야.
아, 이병 주, 죄송합니다.
아, 정신 똑바로 차려.
죄송합니다.
아저씨, 아저씨 뭐예요?
아, 저기 뭐 소대장님 되십니까?
예.
예? 아니, 이게 부대에 손님이 왔는데 이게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아저씨, 오늘 주말도 아니고 면회 되는 날도 아니에요. 아, 여기 뭐 동사무소인 줄 아나. 여기 군부대, 군부대. 아저씨 빨리 가요.
아니, 면회가 안 되는 날인 건 알고 있는데, 아니 그래도 군부대 찾아온 손님인데 이렇게 함부로 대해도 되는 거예요?
아, 이 아저씨 말이 안 통하는 아저씨네. 아저씨, 총 맞기 싫으면 가시라고.
아니, 대한민국 국민한테 총 맞기 싫으면 가시라고? 아니, 우리 소대장님 그런 식으로 손님 대하라고 배웠습니까? 예?
야, 주광호.
이병 주광원.
야, 저번에 내가 교육시킬 때 뭐라고 했어? 이상한 사람 오면 쏴버리라고. 그냥 쏴버려.
아니, 국방부 장관님이시라는데 그래도 어떻게 그렇게?
뭐? <laughs> 아저씨가 국방부 장관이에요?
예, 이번에 새로 임명된 국방부 장관입니다.
아, 아저씨가 국방부 장관이면 나 시진핑이야, 시진핑. 아저씨, 어디 가서 국방부 장관 사칭하면 아저씨 잡혀 들어가. 딱 봐도 미필의 백수 같은데 여기 놀이터 아니에요. 저기 뭐 어디 직업 속에서나 가가지고, 아, 딱 보니까 노가다가 잘 어울리네, 노가다. 자, 오늘 사장님 와갖고 바쁘다니까 가시라고요.
하, 오늘 이 부대 방문하는 사단장 이름이 김현수 사단장 아닙니까? 제 후배입니다, 후배. 오늘 같이 이 부대 방문하기로 했는데 부대 병사가 다쳐서 잠깐 간 거고 국방부 장관으로서 먼저 온 건데 뭐 잘못됐습니까? 예?
아, 이 아저씨 어디서 주워 들은 거는 있어가지고. 아저씨 오늘 내 미래가 달린 날이라서 그래. 아니 나 진급해야 된다고. 아 그러니까 빨리 좀 가시라고.
<laughs>
가.
이소희님, 제가 진짜 국방부 장관이면 어쩌려고 이러세요?
아저씨 약 먹을 시간 지났어요? 아니 가시라고.
아니 소대장씩이나 돼가지고 국방부 장관 얼굴도 모릅니까? 예? 아니 소대장님, 보통 국방부 장관이 새로 임명되면 기사 많이 나잖아요. 핸드폰 있으시죠? 한번 검색해 보시죠.
아저씨 검색했는데 안 나오면 아저씨 총으로 쏴버릴 줄 알아. 알았어?
아, 빨리 검색이나 해보세요. 야, 이 소대장님 진짜 재밌는 분이시네. 와, 이런 분이 <laughs> 부대 소대장이라니 참 문제구만 문제야.
국방부 장관.
참.
충성!
내리시고 이제 와서 갑자기 충성이에요. 확인됐습니까? 예?
김대범 국방부 장관님.
예, 제가 김대범 국방부 장관입니다. 아니 소대장이 돼가지고 어떻게 국방부 장관 얼굴도 모릅니까? 병사야 그렇다 쳐도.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국방부 장관님이 오셨으면 네가 잘 모셔야지 이 새끼야! 아우 진짜.
죄송합니다.
국방장님 죄송합니다. 아 얘가 나이만 처먹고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제가 책임지고 영창 보내겠습니다.
아니 우리 소인님! 지금 국방부 장관 앞에서 지금 병사 구타를 하고 가혹행위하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제정신이세요? 아니 우리 병사는 위병소에서 근무하면서 자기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이병 주광원
근데 우리 소대장님이 지금 문제가 참 많네. 우리 소대장님은 지금 병사를 말이야 자기 부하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자기 진급의 도구로 생각하고 있어 지금. 에?
아닙니다.
오늘 말이죠, 김현수 사단장 방문하기로 한 날이죠.
예 맞습니다.
그 친구가 제 친한 후배인데 오늘 방문 일정 제가 취소시킬 겁니다. 오늘 이 부대 방문이 먼저가 아니고 당신 징계위원회 먼저 열어야 될 것 같아.
예.
알겠어요? 예? 그리고 말이야, 자네는 말이야 잘했어.
이병 주광원.
포상휴가 갈 준비해. 대통령이 오든 누가 오든 위병소에서는 그렇게 신분 확인 철저히 하는 게 맞는 거야.
감사합니다.
자네는 아주 잘했어. 우리 이소희 자네 말이야, 어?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자네 미래를 걱정하던데 자네 미래가 보이긴 보여. 별이 보이네, 별. 육군교도소에서 별 하나 달아보자고.
아이, 국방장관님, 국방장관님!
어? 아주 말이야.
아이 진짜. 야 이 새끼야, 너 때문에 내 고생가 다 망했잖아.
이병,
야 이 새끼야, 국방부 장관님이 오시면 바로 통과시켜.
아유, 그만 좀 하십시오 이제. 어차피 육군교도소 가면 이제 제 소장도 아닌데 저는 그냥 보상휴가나 가겠습니다.
아유, 저 새끼가, 야! 너 근무수당 어디가 이 새끼야! 아이 진짜 내 군생활 다 망했네 진짜. 아우.